어? 안녕하세요, 교생입니다. 오늘은 올타디 특별판 <laughs> 새로운 코드가 나왔다고 해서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열심히 모은 폭죽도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어, 근데 요즘에 할아버지는 안 나오는 것 같지? 어? 오, 할아버지다! 안녕하세요. 어, 근데 할아버지가 오긴 했는데 뭐 살 게 있는 건가? 어, 이거 너무 비싸고. 어, 뭐야! <laughs> 잘못 눌렀어! 저기요, 할아버지! 저 잘못 눌렀는데 환불 좀 해주세요! 아니, 좀 무섭게 생겼는데? 아니, 캐릭터 뽑으려고 모은 잼들인데? 안돼! 어, 지금 보시면 이천 잼이나 써가지고 오백 잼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자, 그래서 무한모드를 해야 되는데 어, 제가 드디어 갓고쿠 재료를 전부 다 모아놨습니다. 어, 지금 아이템 창을 보면은 어, 요렇게 오! 지금 폭죽도 네 개나 모아놨고요. 어, 울트라 고쿠까지 완성을 시켜둔 상황. 어, 뭐야! 갈박이 하나가 부족하잖아! 안돼! 어, 갓고쿠를 위한 외계인들은 요 스토리 모드에서 얻을 수가 있죠. 보스를 선택해주고 어, 오른쪽에 있는 어려운 난이도로 클리어를 해주도록 할게요. 어, 역시 구독자분들이 알려주신 캐릭터가 좋구만. 어, 제가 최근에 추천을 받고 코난 오성을 만들었는데 어, 초보자분들에게 강추. 어, 보스다! 어, 골드 프리저 재료 아닌가? 어, 코난 세 마리로 클리어. 오, 제발 갈색 나와주세요. 어, 보라색이랑 어, 뭐야, 초록색이다. 이렇게 원하시는 재료가 나오지 않았을 때에는 조합을 확인해 봐야겠죠. 어, 보라색 외계인을 조합해주면은 짜잔! 어, 갈색 획득! 어, 근데 갈색 맞는 건가? 자, 드디어 뉴비 필수캐인 각 고쿠 재료들을 전부 다 모아줬고요. 허이! 오, 갓고쿠 등장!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착용을 해보면 어, 이런 식으로 본 적 있으시죠? 아니, 근데 뭔가 머리가 뜨거워지는 것 같은데? 아니, 불타고 있어! 자, 그럼 다음 단계를 위해서 보석들을 다 모아주고 허!
뭐야 이건?
오, 진짜 많다! 짜잔! 오, 구백육십 개 정도가 모여졌네요. 아, 천 개 아까운데? 이쯤에서 코드를 같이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신규 코드는 The Other One 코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허이! 오, 이백오십 점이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폭죽 네 개를 한번 열어봐야겠죠? 가자! 어, 바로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간다! 어, 뭐지? 야, 뭐야, 또 이치고가 나왔어! 자, 두 번째는 과연 오, 샹크스다! 오, 메가레어 샹크스 여름 한정 에디션이죠. 오, 획득! 자, 바로 이어서 세 번째는 어, 뭐지? 아, 이게 고조인 건가? 어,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은데? 오!
뭐야 이건?
어, 뭔가 확실히 팀이 강해진 것 같다. 어, 시간 정지 능력이 굉장히 필수라던데. 아, 이렇게 멈추는 거구나. 오, 진짜 좋네요.
<laughs>
안돼, 여기서 뚫리는 건가? 돈 캐릭이 필요해. 아니 잠시만요. 우리 좀 더 성장했다. 어, 무한모드가 잼을 많이 주긴 하는구나. 어, 아까 폭죽도 다 무한에서 얻은 거거든요. 어, 무한에서 잘 나온다는 말이 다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래서 저희가 올타디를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혹시 괜찮은 조합의 캐릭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참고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올타디 특별판 새로운 코드와 갓고쿠 신캐들을 리뷰해봤는데요. 어, 이제 어떤 캐릭을 얻으면 좋겠는지 꿀팁 꼭 부탁드립니다.
Yeah, boy.
재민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off to Texas two by two. Skip to my Lou, my darling.